같아요. 아마 이번 주 중으로 골라서 할 거예요. 네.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
띠띠 빵빵 아니에요.
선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응 어쩔티비.
에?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기기환 사랑.
야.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
오빠, 차 있어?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우리
마지막.
어 그런 걸 먹질 않았는데 뭔 개소리.
아까는 못 받아서 미.
어이씨! 야! 라켓님 안녕히 가세요. 어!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실시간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기기환 시민 가즈아. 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에? 얘 왜 이렇게 많이 써?
안세.
우리 잼민이를 위해서 정말 아저씨가 너를 돈을 줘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좋아하는 건지 한번 거짓말 탐지기를 활용해서 한번 해보자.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열... <laughs> 우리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써? 그만 쏴! 스탑! 유튜버 기기하는 구독자들을 사랑한다! 그만 쏘라니까?
자동차 전문가 잼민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기기하는 이준익을 저 패고 싶다. Yes! 저는 준익이를 이렇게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기기하는 시청자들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한다. Yes! 엄마 이거 다 이거 노 나오네. 개 같은. 김수현!
그거야지.
김수현!
네.
너 뭐 했어 지금?
음, 그거만 봤어요.
김 김수현! 아저씨 얼굴 살쪘어 안 쪘어?
안 쳤어요.
뭐라고?
안 쳤다고요.
아저씨 돼지야 아니면 이쁜 사람이야?
이쁜 사람.
수현이 졸업했지?
네.
이제 잼민이가 된 걸 환영해.
재민이 아니에요.
박수! 아, 잼민이야. 박수, 수현이.
수현이 키 많이 컸어요?
네.
몇 센치예요?
몰라요.
오구?
몰라요.
<laughs> 수현이 이제 수학 잘해야 돼요.
네.
수현이 이 더하기 이는?
사.
오! 수현이 엄마는 뭐예요 지금?
또 안 봐요.
엄마도 기계 안 봐요? 어, 오늘도 사연이 왔네요. 사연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민국 청소년 이준희라고 합니다. 어제 엄마 몰래 야동을 보다가 엄마가 문을 갑자기 여는 바람에 엄마에게 그 행위를 들키고 말았답니다. 저는 어쩔 줄 몰라서 황급히 바지를 더,
깨미글림 응원 열 개 감사합니다. 히더텐 가쁜 라디오.
바지를 올리고 엄마를 향해서 왜 들어와! 그랬더니 어머니께서는 욕을 하시면서 제 컴퓨터 와이파이를 가위로 잘라버리시더군요. 엄마가 나가자마자 현타가 온 이 저는 집 밖으로 뛰쳐나가서 공용 화장실에 가서 마무리를 지었답니다. 자, 오늘의 사연 잘 읽었습니다. 활발한 성장기를 지니고 있는 청소년이신 이준님, 그럴 수 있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얼굴이 빠은 후아라고 합니다. 제가 어제 같이 다니는 친구에게 고백을 했더니 말을 꺼내자마자 귀싸대기를 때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당황한 나머지 그 여자 얼굴에 물을 뿌리고 나서 꽃에 물 준 거라고 했더니 바로 귓방망이를 또 하나 한 대 맞았습니다. 저는 언제쯤 연애할 수 있을까요? 사연 보내주신 후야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으아! 야, 카페에 니들 사연을 쓰는 거 어때? 그 대회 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가 겪었던 웃겼던 사연을 쓰고서 니들이 좀 거짓말로 써도 돼. 어때? 아니, 키스 엄마랑 안 해봐. 호호, 저 어렸을 때 엄마랑 하는 건 그냥 뽀뽀지. 엄마랑 키스 갈기면은 그게 근친이지. 엄마가 이쁘다고 우리 어렸을 때 아이고 이쁘다 하고서 이렇게 해주는 거지. 엄마가 아, 아, 이러냐? 키스의 뜻을 모르네 이것들이. 뽀뽀는 이렇게 한번 하는 게 뽀뽀고, 키스는 만약에 두 명이 있어. 그러면 이제 한번 쪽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, 아 뽑았죠?
홍준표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,
기바.
아이 자꾸 뭘 못 참겠어 이 변태 새끼들아. 일 텐데. 아이, 피하라고 해도 안 하고.
기환님 진짜 궁금한 건데 눈 뜨신 건가요? 눈 최대한 크게 한 번만 떠주세요. 부탁입니다. 팬으로서 소원이에요.
감사합니다. 자, 팬으로서 소원이세요? 알았어요. 그럼 제가 이거 들려. 저는 욕한 적 없어요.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을 이 사람이 대변해서 해주는 거야. <laughs> 병신. <laughs> 이 새끼도 할 게 뒤지게 없네 진짜. 지금 내 방송 보고서 여기 앉아서 나이 처먹고 일하기도 정말 부족한 시간인데 여기 엉덩이 티비 붙이고 앉아가지고 그냥 나를 공격하겠다고 잽도 안 되는 새끼가 <laughs> 앉아가 내 방송 키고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어요. 안녕히 가세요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신음을 왜 자꾸 변태.